자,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입니다. 이 친구 만나러 왔어요. 이게 누군지 아시죠? 버거형. 버거형이 라면 한 박스 끓이조를 이제야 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라면 한 박스 먹으러 왔는데 맛있게 한번 먹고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버거 형이랑 아는 사이세요?
그럼요, 알죠. 아는데 기회주의자야, 기회주의자. 잘 나가는 친구만 불렀던 거지. 농담이고 효준이가 나를 이제 불러서 이제 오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바깥에 비가 와서 오프닝 안 찍었는데 현장 가서 옷 갈아입고 먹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샤크한 김민수 화이팅!
오늘은 더 미식 장인라면 얼큰한 맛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뭐 공식적으로 연예인들 뭐 내가 싸움 일 등이다, 내가 싸움 일 등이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볼 때마다 답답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사실 진짜는요 말을 안 합니다. 제가 어디 가서 뭐 싸움 잘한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냥 길거리 싸움 순위 일 위는 접니다. 제가 뭐 어렸을 때도 운동선수들이랑 참 원투 치다가도 많이 혼내줬습니다. 그런 애들 국가대표도 되고 지금 뭐 유명한 친구들도 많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초대하실 분을 아직은 안 해봤어요. 안 해봤는데 사실 대한민국에서 사실 이쪽으로, 그리고 또 운동 쪽으로, 특히 유도 쪽으로는 제가 정말 존경하는 형님이고, 존경하기 때문에 제가 이 형님이랑 매치를 안 해요. 이 형님이랑 매치하게 되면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어요. 이 형님의 그동안의 명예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어서 저는 그냥 이 형님을 존경하는 선배이자 스승으로 모시고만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유도의 자존심, 대한민국에서 제일 멋있는 형, 바로 민수 형입니다. 김민수 선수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천구백구십 년 아틀란타 올림픽 유도 메달리스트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기분이 더럽게 나쁩니다. <laughs> 이제 절 불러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여기 격투기 관련돼서 누구누구 나왔어?
잔바리들 많이 나왔습니다. 뭐. 예.
뭐 오다 보니까 차도로 나왔더라고. 걔 왜 나왔어?
나오고.
명현만이 왜 나왔어?
현만이는 제가 운동을 가르쳤던 동생이라서.
아, 얘기하더라고.
예.
보니까 현만 여기 있어. 내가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아하는 격투기 파이터 명현만을 소개함.
아, 형님.
그게 너는? 어.
현만이가 좀 자기를 좀 그렇게 포장해주길 원해서, 예. 그렇게 좀 했습니다, 형님.
마이티모.
티모.
어, 티모. 티모.
티모는 어땠어요, 형님?
딱 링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딱 잡았는데 이렇게 쓰거든, 타, 티모가.
예.
네. 황소랑 싸우는 느낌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홍만이 대신 얼떨결에 브록 레스너랑 싸우게 됐었지.
예. 예.
그 레슬링 좀 한다는 친구. 뭐 애가 몸이 나도 좀 큰데 얘 봤는데 얘는 어떻게 자연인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나게 크더라고.
음.
그렇게.
형! 라면 박스 끓이죠!
끓이죠!
갈게요.
네.
이 라면만 하는 것도 접대받는 느낌이야, 확실히.
<laughs>
이거 딴 애들은 와도 하더라고 막 이렇게. 나는 이제 안 시키네.
아, 예, 그럼요. 그래도 한 절반은 연예인 생활 하면서 살았는데 아직도 선배님들이랑 뭐 하면은 형들이랑 뭐 하면은 어렵습니다. 뭐 예능 프로 나가 그러면은 항상 어려워요, 저도.
이 보이는 이미지랑은 전혀 틀려요, 버거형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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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렇게 살면 안 되죠, 형님.
힘들 거야. 그렇게 막 밖에서 건방 떠는 그렇게 영상 찍고 하는 삶을 연출하는 것도 힘들 거라. 다 굉장히 착한 친구거든요. 여성 호르몬이 진즉에 나왔지?
아, 저는 형님 완전 소녀 소녀입니다.
어. 소녀, 소녀.
예.
난 아직까지 복면가왕 보면서 울어. 가면을 쓰고 나온 그 사람이 어떤 사연이 있을까?
음, 음.
하, 슬프잖아.
제 거 나온 거 보셨나요?
봤지?
바, 보셨어요?
어, 봤지, 봤지.
아, 어떤 사연이 보이셨나요?
어, 봤지. 명배우를 꿈꾸다가 네. 조연의 삶으로 끝난 이런 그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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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형님 너무 급하셨는데요?
아, 그래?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 복면가왕 보면서 눈물을 흘릴 정도면은 거의 주부의 삶을 살고 있는 거야, 이거는.
<laughs> 네. 아, <laughs>
어, 주부의 삶. 어. 집에 문 열고 들어가면 세탁기에 어떤 빨래가 있는지, 빨래 바구니에는 색깔별로 잘 나눠져 있는지, 얘는 망에 잘 넣는지 안 넣는지, 건조기에 쓸 건지 안 쓸 건지 그런 생각부터 해야 되니까.
형님 근데 저 지금 갑자기 궁금한 거, 형님 평상시에 뭐 하세요? 체육관에 계속 계세요?
평 체육관에도 있고 자전거도 타고 또 샵에도 가고 집에도 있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샵?
샵, 골프샵.
골프샵?
음. 어, 어, 하지.
골프샵도 하세요? 어디서요?
다 대치동에서. 어, 지금 제가 얼마 전에 차를 바꿨는데 그 할부금 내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네.
대치동에서? 아, 형님 차를 너무 좋은 거 바꾸셔갖고.
예, 그래야지 열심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맞습니다.
예, 예. 빚이, 빚이 좀 있어야 되거든.
<laughs> 아, 빚이 좀 있어야 돼요.
어, 어, 그래. 어.
<laughs> 자, 그리고 여기다 면을 좀 넣을게요, 형님.
아. 한 박스 다 들어가는 거죠?
네. 오.
아니, 이거 다들 와서 이런 얘기 하더라고. 와, 진짜 요리 같다고 하는데 진짜 요리 같은데, 이건? 라면이 아니야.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형님. 어, 맛있다. 괜찮아.
육개장이네.
어, 약간 슴슴하니 육개장 맛도 좀 있고요. 이게 또 면이 불으면 안 되는 게 포인트여서요.
그렇지. 뽀, 뽀들할 때 먹어야 되잖아.
네. 맞습니다.
어, 군침 돌아.
음, 맛있긴 하겠다.
아니, 육개장이야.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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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형님.
사실 라면을 끓는 지 한 지금 삼 개월 됐거든.
아, 그러세요?
근데 얘는 그냥 먹어야겠어. 너무 맛있게 먹어. 어, 육개장인데, 이거?
오, 맛있다.
맛있다.
이게 라면에 들어있는 면이잖아.
네.
그냥 라면만 같지가 않지, 이거.
예, 요리 같습니다.
요리 같아, 이거. 와. 고급 육개장 먹는, 육개장에다가 면사리 추가한 것 같은 느낌.
네.
예.
아, 야, 안에 건더기 봐, 벌써 이런 것도. 그지? 어, 진짜 퀄리티가 좋긴 좋다. 오늘 라면 한 끼 한번 식사 대접해봤습니다. 형님 오늘 어떠셨는지요?
사실은 걱정을 많이 했어요.
네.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좀 어, 우리의 새로운 만남을 축복하는 것도 날씨가 좀 좋았고 그다음에 네. 공기 맑은 데서 라면을 먹을 수 있다 해서 너무 환상적이었고 중요한 거는 음. 너무 맛있습니다.
형님은 요즘 가장 즐겁고 행복한 게 어떤 것입니까?
내가 살아있음을 알리고 땀 흘리고 호흡할 수 있다는 것을 굉장히 다시 만족해요. 왜냐면 지금 나이가 이제 오십인데 딱 절반이잖아.
아이고, 네. 네.
먼저 하늘나라로 간 친구들도 있고 예, 동생들도 있고 막 이런데 건강함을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행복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초대받아서 이렇게 또 영상도 찍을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행복한 거예요.
음.
하루하루가 행복합니다.
형님 혹시 다음 목표나 꿈이 혹시 있으십니까?
지금 이제 파리올림픽 기간인데 그 제가 지금 이제 제자들을 양성하고 있으니까 그런 제자들이 좋은 무대에서 좋은 좋은 성적으로 뭐 결과보다는 자기가 만족할 수 있게 운동할 수 있게 그런 환경 만들어주고 뒷받침이 되는 이제 생활체육 이제 지도자로 좀 발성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레전드 우리 김민수 형 죽지 않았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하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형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샤크왕 김민수 여러분들 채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김민수. 예.
지금까지 우리 레전드 민수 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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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라면 먹으면서 땀을 많이 흘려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다시. 정말 따뜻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버거형이 초대해서 라면 한 그릇 근사하게 얻어먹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울까 봐 걱정했는데 비가 사사히 와서 덥진 않았습니다. 그 라면 맛있게 먹었고요. 근데 이제 저는 또 끝나는 대로 이거 끝나고 와서 버거형한테 또 이제 컨설팅, 유튜브 컨설팅 하러 보러 갈 테니까 다음에 그 영상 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어, 버거형의 라면 끓여줘에 출연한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